야, 훈련 재밌게 받으십시오. 저 휴가 다녀오겠습니다. 야, 훈련 재밌게 해. 원래 훈련이 재밌는 거야, 임마.
갑작스런 합동훈련으로 패닉에 빠진 어느 날 김 분대장은 휴가를 떠났다.
여자 만나고 캠핑에 나가고 안 됐다, 김재우. 저런 씨.
하지만 우린 곧 다시 만나게 되었다.
와, 경치 너무 좋다.
경리가 마음에 든다니까 다행이네.
오빠, 저 캠핑 처음인데 완전 재밌을 것 같아요.
당연하지. 누구랑 왔는데.
저도 도와드릴게요.
아니야, 아니야. 오빠가 다 할 테니까 경리는 그냥 편하게 앉아서 쉬기만 하면 돼.
우와, 재우 오빠 완전 짱!
<laughs> 아, 근데 오빠가 인용 텐트를 하나를 가져와가지고, 아, 큰일이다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오빠가.
오빠, 괜찮아요?
아, 당연하지. 뭐 이 정도를 가지고.
어머, 이 땀 좀 봐.
나, 나 사실 같이 캠핑 가자 그랬을 때 경리가 선뜻 오케이 해서 많이 놀랐어.
사실 저도 오빠 군대 가기 전부터 좋아했었어요.
<laughs> 아이, 그랬구나. 야, 내가 바보같이 그걸 몰랐네. 경리야, 오빠도 군대 가기 전부터.
김 분대장!
병장 김재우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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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